꼬냥툰 구독.
이걸 물 없이 원샷 하겠습니다. 꿀꺽꿀꺽 코, 코, 안녕하세요. 저는 초딩 남자인 김루키입니다. 여러분께 제 흑 역사를 이야기해보려 해요. 크크크. 재밌음! 어제 찍은 거 반응이 좋네. 오늘은 다른 챌린지 찍어봐야지. 전 요즘 틱톡에 빠졌는데요. 거울 닦기 챌린지, 유체 이탈, 타임스캔 등등 챌린지 영상을 찍고 놀았죠.
야, 김루키, 조용히 좀 해.
뭔 상관이야! 나가! 가끔 방해꾼이 있었지만 틱톡을 향한 제 열정을 막을 수 없었죠.
엄마, 김루키 맨날 시끄럽게 영상 찍어서 짜증나.
그냥 노는 건데 좀 이해해줘.
메롱 메롱 으. 엄마도 딱히 뭐라 안 하니 누나도 별 수 없었죠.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.
야야, 이거 봤어? 완전 멋있다.
뭔데 뭔데?
저희 반에 짱녀인 이썸녀가 있거든요. 그 애가 틱톡 영상을 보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야? 거울에 스프레이 뿌리고 불을 붙이는 게 뭐가 멋지다는 거야. 그래도 썸녀가 좋아하니 나도 따라해봐야지. 자자, 준비하시고 불을 붙입니다. 전 틱톡 영상처럼 해보았죠. 그런데 허, 허, 부, 불이야!
야! 무슨 짓을 한 거야? 비켜!
다행히 누나가 불이 더 번지기 전에 껐는데요.
뭐? 루키야, 그런 위험한 짓 하면 안 돼.
내가 저번에 말했잖아. 영상 찍어서 그런 거라고.
앞으로 또 걸리면 핸드폰 압수야!
결국 엄마가 알게 돼 전 한동안 틱톡을 보기만 해야죠.
재밌네.
근데 요즘 영상이 안 올라오네? 아, 또 찍어서 올리고 싶다. 어떡하지? 위험해 보이지 않는 걸로 하나만 더 찍자. 전 또다시 영상을 찍고 싶었어요. 그래서 어, 이거 별로 위험해 보이지도 않고 인기도 많네. 한번 따라해보는 거야. 전 틱톡에서 가루를 먹는 영상을 봤는데요. 보기에 재밌어 보여 찍기로 했죠. 먹을 만한 가루가 어디? 그래, 이게 좋겠다. 이걸 물 없이 원샷 하겠습니다. 꿀꺽꿀꺽 코, 코. 전 순간적으로 목이 막혀 숨을 못 쉬었는데요.
어, 루키야! 무슨 일이야? 누나가 일일구 부를게. 조금만 참아.
그렇게 앰뷸런스에 실려갔고 전 정신을 잃었죠. 음, 여긴...
루키야, 괜찮아? 정신이 드세요?
저 살아있죠!
죽을 뻔했어요. 요즘 틱톡 영상 찍다가 화상을 입거나 죽은 아이들도 있어요.
어, 어!
그러니까 절대 위험한 영상은 찍지 마요.
그렇게 전 의사 선생님의 충고에 다시는 위험한 짓을 벌이지 않기로 했죠. 그리고
이거 뛰어넘는 영상 찍어서 틱톡에 올리면 재밌겠지?
안 돼! 멈춰! 나 챌린지 찍다 골로 갈 뻔한 거 모름? 건전하고 좋은 영상을 찍는 게 어때? 현재 친구들에게 제 흑 역사를 얘기해주며 위험한 영상을 찍지 말자 챌린지를 알려주고 있고요. 여러분, 영상 찍는 건 좋지만 자극적인 걸 따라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그럼 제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